집을 가던 중 사람들이 연날리는 거를 봤다. 차를 세우고 바로 구입했다. 얼레에 실과 연을 묶어준 뒤 사람들이 연날리는 곳으로 갔다. 근데 들고 가는 게 왠지 부끄러웠었다. 부푼 마음으로 연을 날리는데 생각보다 잘 올라가지 않았다. 손쉽게 열기구만큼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독수리 녀석은 날 비웃기라도 하는 듯 올라가지 않았다. 바람 타고 멀리만 갈 뿐 15도 이상 올라가지 않았다. 다른 사람들 연은 쭉쭉 잘 올라가는데 내 독수리만 계속 비실비실 거렸다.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남이 사면 올라가는 뭐 그런 것 같다. 정 안되겠다 싶어서 옆에 계신 어르신께 조언을 구하고 연을 다시 수정했다. 어렸을 때 마지막으로 해보고 처음 해본 연날리기인데 너무 재밌었다. 내 취미가 하나 더 생겼다.